최형배 마술사님을 다시 모셨거든요.
아래에 있는 손을 떼면 쏟아진다. 어떨 것 같나요?
쏟아지죠.
손을 대지 않고 이 방울토마토를 접시 위로 혹시 이거를 힘으로 찌르트 보실 수 있겠어요?
<laughs> 나도 모범생.
여러분도 모범생, 우리는 모범생.
우리는 모범생. 아이고, 좋습니다.
하하.
자, 오늘도 저희 지난번 반응이 너무 좋아서요. 저희 과학 마술사님, 최형배 마술사님을 다시 모셨거든요. 자, 박수로 한번 환영해 주시죠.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약속을 지켜주셨어요.
네네네. 그러면 저도 하나 배웠으니까 제 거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 너무 좋아요.
저는 진짜 쉬워요. 제가 마술은 하면 진짜 신나게 과학 이렇게 외쳐주시면 돼요.
과학, 좋습니다.
네. 한번 해볼게요. 갑니다. 마술은 과학!
과학! 좋습니다. 이런 거. 그러면 저희가 우리 지난 시간에 저희 기억나세요?
네.
막 물과 불로 저희 마술도 배우고 과학 원리도 배웠잖아요.
네. 네. 네.
또 오늘은 어떤 마술 준비해 주셨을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자, 오늘은 제가 퀴즈부터 좀 드려볼까 해요. 제가 여기 와인잔, 접시, 방울토마토를 준비했는데요. 자, 이제부터 손을 대지 않고 이 방울토마토를 접시 위로 얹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가능할까요?
날라가야지.
퀴즈, 어떻게 날아갈까요? <laughs> 어떻게 날아가요?
공기로, 공기로.
공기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날아갈까요? 네.
손을 안 대고 방울토마토 건드리면 안 되는 거예요.
네, 방울토마토를 손을 만지면 안 됩니다.
혹시 한번 해보시겠어요? 우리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한번?
네, 한번 와인잔 이용해서.
도전 한번 해보시죠.
오케이, 와우! 야, 장난 아닙니다. 네.
오케이는 웬만큼 자신감 있지 않으면 안 나오는 거거든요.
네네, 맞습니다.
여기다가
네. 아니, 벌써 만졌어요. 안 돼, 안 돼. 만지면 안 돼요. 네네.
만지면 안 된다.
만지면 안 됩니다. 네. 탈락입니다.
<laughs> 시작하자마자 <laughs> 규칙을 어기시면 돼요.
네. 네. 만지면 안 됩니다.
어떻게 하라고?
와인잔만 만질 수가 있어. 오. <laughs> 뭐 일단 제가 말씀드린 대로라면은 이것도 뭐 성공이라고 볼 수 있겠죠, 뭐. 네. 혹시 다른 거 혹시 한번 또 있으신지 한번. 자, 뭐 일단 두 분 다 성공은 하셨습니다.
이건 거의 어거지로 그냥 올라가라 올라가 이 정도 느낌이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거의 밀어냈죠, 거의 진짜.
그렇죠?
네. 제가 사실 생각한 정답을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와인잔을 거꾸로 잡아요. 거꾸로 잡으세요. 갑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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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게 정답이었어요. 아하. 자, 이게 왜 안 떨어졌을까요?
빨리 돌려서 그 공기가 그 안으로 들어가면서 압축이 돼가지고 <laughs> 이게 방울토마토가 떠 있는 거 아닌가.
네. 네.
<laughs>
아하.
네, 엄청 과학적인 설명이셨습니다.
아, 네네.
네.
맞습니다. 창의적이세요.
제가 생각할 때는 제 옆에 저를 가까이서 보고 있거든요.
근육이.
근육의 힘으로 이렇게 해갖고 얘가 안 떨어지는 거예요.
응. 어.
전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나하. 정답은요, 바로 중력과 관성에 있습니다.
중력과 관성이요.
중력과 관성.
네, 중력과 관성. 중력과 관성이 뭔지 궁금하시죠? 그렇다면 화면으로 만나볼게요. 뿅!
정지하고 있는 물체는 계속 정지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고 운동하는 물체는 계속 운동하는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관성입니다. 따라서 회전하는 물체는 또 회전하는 상태를 계속 유지하게 하는 회전 관성이 생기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 토마토가 회전하는 순간 회전 관성이 생기면서 지구상에 있는 물체이기 때문에 중력의 영향을 받게 되는데요. 이 중력보다 회전 관성이 더 크기 때문에 손을 대지 않고도 토마토를 쉽게 옮길 수 있는 마술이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이번엔 숨기지 마시고요.
아, 예.
진짜 마술 하나 해주세요, 이제.
아하, 알겠습니다. 제가 만든 과학 마술은 뭐라 그랬죠? 마술과 과학이 콜라보가 됐다 그랬잖아요.
과학, 예, 콜라보.
이번에는 맨손으로 막을 거예요. 맨손으로. 맨손으로 막고 갑니다. 그때 이렇게 뒤집어요. 그러고 나서 이 상태에서 손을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어머머, 어머머머.
갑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1, 2, 3, Let's go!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하, 좋습니다.
마술사님, 잠시나마 의심했던 저를 <laughs> 용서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세상에. 어, 너무 신기했어요.
너무 신기하죠?
예.
자, 이것도 어떤 원리를 가지고 있는지는 비밀이에요.
비밀.
이건 마술이니까.
아, <laughs> 마술이.
<laughs>
가르쳐 주세요.
제가 대신에 다른 또 준비한 것들이 많거든요.
네. 네, 네.
그거를 또 보여드리면서 한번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제가 컵이랑 종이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물을 싹 퍼요. 그리고 종이를 딱 대요. 그리고 뒤집어서 지금 종이를 잡고 있는 손을 떼면 쏟아질까요? 안 쏟아질까요?
쏟아지죠.
쏟아지죠.
쏟아질 것 같아요?
네.
자, 아래에 있는 손을 떼면 쏟아진다. 어떨 것 같나요?
쏟아지죠? 네.
쏟아진다. 쏟아진다가 많은 답변입니다. 좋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쏟아지지 않게 됩니다.
박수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아하, 감사합니다. 아하.
근데요, 종이가 왜 안 떨어졌을 것 같으세요, 우리?
공기가 압축되니까 떨어지지 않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해요.
저는 또 압축 얘기가 나와서 네. 중력 얘기를 한 번 더 하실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아, 중력인가? 이렇게 했는데
그러니까 종이가 그게 젖어가지고 쳐져서 찢어질 것 같은데 물에 젖어서. 근데 그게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그 원리가 뭔지.
아, 원리가 뭔지 이제 궁금하신 거죠.
예.
사실은 여기 뭐가 있냐면 바로 기압 차이.
기압.
기압.
이 이야기도 한번 선생님 만나볼게요. 뿅!
네, 이 신기한 마술에는 여러 가지 힘이 작용하게 되는데요. 일단 물은 중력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아래로 쏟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종이를 붙인 상태에서는 물의 표면 장력이라는 것이 작용해서 위쪽으로 끌어당길 수가 있게 되고요. 더욱더 중요한 것은 지구에는 대기압이라는 것이 작용하고 있는데요. 우리 위에 있는 공기 기둥이 우리를 누르는 힘입니다. 그래서 이 대기압은 위쪽에서 아래로만 작용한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상 공기는 어디에나 있기 때문에 대기압은 모든 방향에서 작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래에서 위쪽으로도 이 대기압이 작용을 해서 종이를 위쪽으로 받치고 있기 때문에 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뭔가 생수통이 왔거든요.
네.
이것도 마술인가요, 마술사님?
아, 이것도 마술이죠. 혹시 이거를 힘으로 찌르트 보실 수 있겠어요? 힘으로.
제가 또
아하. 아하.
제가 운동을 꾸준히 해요.
아하. 아하.
자, 이거 구부리면 마술사님 할 게 없는데 괜찮으세요?
그러면 저는 이제 퇴근해야죠, 오늘 진짜.
아, 이거 뭐.
네.
자, <laughs> 할게요.
<laughs> 아, 네네네.
두 손 다 써도 되죠?
아, 네네네네네.
자,
네.
이게 어디 회사 거야? 이렇게 다 잘 만들었네.
아, 나.
<laughs> 자, 힘쓰겠습니다.
야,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쵸? 저희가 과학 시간이잖아요. 때로는 힘보다는 머리를 써야 될 경우가 생기는 거죠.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말씀, 제 옆에서. 저도 머리를 써서 약해 보이는데 눌렀는데, 네.
아, 예, 예, 예. 아, 예, 예, 아, 예.
아, 참.
아. <laughs> 제 방법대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뭔가를 뿌려줍니다. 자, 이렇게 싹 뿌려줘요. 그리고 나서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 잘 보세요. 여기다가 불을 붙일 겁니다. 아, 또 불이에요. 보세요. 불을 붙이고. 감사합니다. 박수!
그리고 한 방에 펴는 것도 가능해요. 보니까 한 방에 펴는 거.
네.
자, 보세요. 구멍을 뚫으면 와우!
어머나.
이렇게 한 방에 펴지게 됩니다. 따란!
야, 진짜 그 신기하다. 예.
그러면 역시나 여기서 또 빠져나올 수 없는 게 있죠.
예. 예.
자, 왜 그렇게 됐을까요?
공기의 압축으로 또
아, 우리 공기압축 박사님 또, 네.
공기가 들어가지요. 그 공기가 압축이 돼가지고 <laughs> 공기가 압축되니까 그 공기 압축으로 인해서 이게 공기가 빠져나오면서 쭈그러들 수도 있지만 공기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탁 펴질 수도 있다 이거죠.
예. 예. 우와! 어느 정도 정답이에요. 공기가 빠져나온다. 그리고 구멍을 뚫었을 때 다시 공기가 들어간다. 이 두 가지 단어가 워딩이 정답이에요.
와.
와! 엄청납니다. 와! 드디어 이제 압축이 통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드디어 압축이 통하기 시작했어요.
포기하지 않으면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었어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일단 제가 설명드리면 네. 앞에 사실은 제가 여기에 들어있는 건 알코올이에요. 알코올을 이렇게 해놓기 때문에 여기다가 불을 붙이면 불이 잘 붙겠죠.
예.
근데 불이 붙는다는 말은 공기의 온도가 높아진다,
높아진다.
높아지는 거죠. 예.
올라간다.
예.
근데 공기의 온도가 올라가면 어떻게 되냐면요. 공기 움직임이 막 활발해져요. 막 우왕 움직입니다. 보세요. 여기도 지금 방바닥이 뜨겁다 생각해보세요.
예.
가만히 버티고 있을 건가요? 아뜨아뜨 하실 건가요?
그렇죠.
아뜨아뜨 하게 되잖아요.
예.
그러면서 공기가 다 바깥으로 빠져나오게 돼요. 그 상태에서 이거를 딱 막는 순간 안에 있는 공기는 저기압이 되고 밖에 있는 고기압이 누르게 되면서 얘가 찌그러지게 되는 겁니다.
이것도 아까 그 기압차 이런 거네요.
맞습니다. 맞아.
와, 네.
이걸 더 정확하게 여러분들 알고 싶은가요?
네.
그렇다면 다 같이 외칠 게 있죠. 하나, 둘, 셋, 뿅!
빈 생수통에 에탄올을 뿌려주게 되면 에탄올은 가연성 물질로 쉽게 불이 붙기 때문에 빠른 산화, 즉 연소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생수통 속의 공기는 아주 뜨겁게 달궈지게 되는데요. 뚜껑을 닫은 순간부터 내부의 그 공기는 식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공기의 온도가 낮아지면 부피도 감소하게 되고 그 결과 내부의 기압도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높아진 지구 대기압이 생수통을 눌러주기 때문에 두꺼운 생수병도 쉽게 찌그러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뿅 마술사, 아니, 과학 마술사님 모시고 <laughs> 저 오늘 재밌는 마술도 배우고 또 과학도 배웠습니다.
배우고.
일단 우리 두 번이나 수업해 주셨어요.
네.
저희 소감이 또 궁금합니다. 저희
아, 너무 재밌었고요. 일단은 호응들이 좋으시니까 저도 되게 기쁜 마음으로 했어요.
네.
그리고 역시 와, 스킬이 장난 아니세요. 우리 이렇게 어머님들 데리고 이렇게 설명하는데 역시 프로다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이거 일부러 안 누른 거 아시죠? 아유, 제가 할 수 있었습니다.
아하!
엄청납니다.
정말 좋습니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좋습니다. 마무리가 훈훈하네요. 자, 두 분의 소감도 궁금합니다.
학교에서 우리가 배울 때는 실험을 하지는 않잖아요. 실험을 하면서 하니까 적극성이 되고 이렇게 마음이 와닿는 것 같아요.
더욱 직접적으로 와닿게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리고 우리 옆에 우리 공기 전문가로 이번에 등극하셨어요. <laughs> 공기 압축 전문가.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과학이라는 게 이렇게 좋구나. 정말 우리나라의 과학자들이 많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정말.
역시 박사님답게 우리 미래 과학 꿈나무들까지 신경 쓰셨습니다.
야, 엄청나요.
네, 우리가 과학 수업이 뭔가 어렵거나 이해 안 가거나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이렇게 마술사님과 함께 마술로 배워보니까 재미도 있고 이해도 쏙쏙 되셨죠?
네. 네. 네, 이해가 가요.
네, 이렇게 과학은 재밌고 즐겁다라는 거.
예, 예. 네.
그리고 우리 이런 즐거운 시간 마련해 주신 우리 최형배 마술사님께 다시 큰 박수 드리면서 마무리해볼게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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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